오늘 또 중대한 일이, 정말 중대한 일이 하나 또 있었습니다.
네.
국민의힘의 비례대표셨죠? 인요한 의원이 의원직 사퇴를 표명을 하면서 본업으로 돌아가겠다 그러면서 기자회견을 통해서 여러 가지 메시지를 좀 전달을 했는데 몇 개 또 꼽아보자면 지금 정치가 흑백 그리고 진영 논리에 빠져서 국민들만 힘들어진다 이런 이야기도 했고, 그 송언석 원내대표라든가 동료 의원들이 본인 SNS에 글을 많이 올렸어요.
음, 음,
그중에 제가 인상 깊었던 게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진영 논리에 빠져서 본인이 이제 아무래도 의료 쪽에는 되게 이렇게 높은 그
음,
네.
격을 가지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쪽에서 개혁을 좀 하고 싶었던 것들이 있는데 그게 진영 논리에 가려져 가지고 좀 관철되지 못했던 그런 것들이 좀 많았나 봐요. 아무튼 이런 부분이 되게 아쉬웠는데 여하튼 이번 이 의원직 사퇴, 우리 또 김기흥 대변인께서는 같은 당이신데 어떻게 또 보세요?
음. 예, 일종의 이제 인요한 의원 같은 경우는 진짜 아버지, 할아버지 한 4대에 걸쳐서 외국인이지만 사실상 전라도 순천놈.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목소리 들으시면 저분 영어는 과연 잘할 수 있을까?
네.
<laughs>
<laughs> 그렇죠. 아, 그 정도면 이제 토종이라고 봐야죠.
네.
뭐.
그래서 굉장히 유쾌하시고 그리고 저희 쪽에 굉장히 중요한 자산입니다.
네. 그렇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현실적으로 무력감을 좀 느낀 것 같아요.
음. 음.
국회의원이 됐을 때 내가 하고 싶은 거, 물론 개인적인 욕망이 아니라 국민을 위해서 자신의 어떤 의료적인 경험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찾아보는데 이게 되는 게 없습니다. 이게 되는 게 없고 어제 제 굉장히 극적인 장면이 연출이 됐죠.
음. 아,
필리버스터라는 게 원래는 무제한 토론인데 민주당이 본인들이 이제 3분의 2 정도를 장악하다 보니까 180석 이상만 되면 언제든 중단시킬 수 있어서 필리버스터가 원래 무제한 토론인데 하루 24시간 토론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근데 심지어 얘네들이 어떤 법안을 내냐면 5분의 1 정도가 참석하지 않으면 필리버스터를 못하게끔 하는 그거를 하고 어제는 국회의장이라는 우원식 의장이 나경원 의원이 얘기하는데 사실상 그거를 마이크를 껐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게, 그러니까 필리버스터는 최소한의 어떻게 보면 소수 야당으로서 본인들의 어쩔 수 없이 24시간 후에는 뭐 그냥 다음 안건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해야 되는 건데 어제는 본회의 마지막 날이었기 때문에 12시였습니다. 8시간을 못 봐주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이크를 껐는데 이거는 굉장히 문제다. 왜냐? 안건과 상관없는 얘기라고 하는데 그걸 그렇지 않은 게 이게 패스트 트랙을 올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여야 합의 없이 마음대로 다수에 의해서 수적 다수에서 올렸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 거고 상임위가 예전에는 여야가 합의를 통해서 표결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근데 이놈의 민주당이 민주당이 이제 다수 의석을 점유한 21대하고 22대 같은 경우는 매번 그냥 표결로 강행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와 그 5가지 사법 저쪽은 개혁이라고 하지만 저희가 볼 때는 개악이죠. 사법개혁 그리고 입틀막 관련 다 합해서 8개 법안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마이크를 껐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인요한 의원 입장에서는 이거죠. 그러니까 의회 정치라는 건 대화와 타협으로 이루어진 만큼 어느 정도의 공간이 필요합니다. 공간이 인정돼야 되는데 수적 다수와 아니면 법에 지나치게 의존하면서 정치가 작동할 그런 공간이 고사되고 있다. 무기력하다. 그래서 이분이 그렇다고 해서 그냥 난 끝 이게 아니라 이런 메시지도 던지면서 어떤 메시지가 힘이 실리기 위해서는 뭐 결단이 필요하고 그 결단은 논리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기득권을 포기하는 헌신과 희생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결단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사실 그 엄청난 희생이잖아요. 정말 또 굉장한 결단을 해주셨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은 분들이 하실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랬는데 그런 어제 완전 필리버스터 폭거 뭐 그런 것도 있었는데 인요한 그 의원의 뭐 여러 가지 이제 뜻을 우리가 뭐 지레짐작도 해보자면 지금 국민의힘 지금 민주당의 의회 폭거만 해도 벅찬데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지금 갈등이 엄청나죠.
네.
이게 흑백 논리가 되게 많잖아요. 우리 뜻을 같이 하지 않으면 너는 적이다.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은데 우리 또 개혁신당 우리 대변인 어떻게?
이게 비단 뭐 어느 정당만의 문제는 아닌데요. 최근에 이제 한 몇 년 사이에 대한민국 어떤 정치계가 굉장히 극단화되어 가고 있어요. 흔히 얘기하는 정치 고관여층 하고 저관여층이 가지고 있는 서로 간의 common sense가 굉장히 극명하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지금 사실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정당을 운영하는 난이도가 좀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실제로 우리가 뭐 윤어게인 이렇게 표현하는 지금 이런 여전히 어떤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이런 고관여층 열성 당원분들은 또 계신 반면 실제로 이분들하고 일반 대중들의 어떤 지지 정서하고는 또 분명히 차이점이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어떤 대중의 정서를 쫓아가서 선거의 승리로 이끌자니 당내에서 힘이 빠지고 당내에서 본인이 어떻게 좀 힘을 가져가지고 그립을 잡아보려고 하면은 반대로 지지율이 떨어지고 선거에서 이기지를 못하게 되니까 정당으로서는 힘을 가질 수가 없죠.
음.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부분에서 인요한 의원이 뭔가 좀 회의감을 느꼈을 수도 있죠.
음.
근데 저는 뭐 워낙 갑작스러웠어가지고 실제로 막 설왕설래가 많았었잖아요.
음,
왜냐면 보통 이 국회의원 자리라는 게 뭐 말로는 다들 다 초연하게 한다 한다 하지만 실제로 초연하게 구는 사람 거의 저는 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네.
여의도 바닥에 있으면서. 그러니까 이분이 뭔가 그만두는 이유가 뭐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추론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었기
아, 예.
음,
때문에 뭔가 추가적인 보도나 내용이 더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진짜 그냥 담백하게 그만두신 거란 말이죠.
담백하게. 예.
그래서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의 거치 스스로 결정하신 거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건 아닌데
음,
음.
다만 조금 저희 같이 이제 좀 지지율이 낮은 정당에서 이런 얘기를 하면 좀 안타까운 게 어떤 거냐면 우리가 총선에서 국민들에게 뽑아달라고 할 때는 자기가 정말 그 자리에서 얼마나 잘할 건지 얼마나 열심히 할 건지에 대해서 많이 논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았고 뭐 어려움이 있다고 해도 자리를 내려놓는 게 과연 국민 앞에 책임 있는 자세인가.
음, 음,
저희는 진짜 그 한석 한석이 아쉬워서 정말 <laughs> 열심히
<laughs>
음,
해서 하는데, 물론 그게 이제 승계를 받는 직이긴 하지만 더더욱 그러니까 만약에
맞습니다.
음,
아까 얘기하셨던 것처럼 어떤 이 사퇴를 함으로써 무언가 본인의 이런 의지를 보이려고 한다 그러면 사실 이게 승계되는 자리인데 그런 느낌으로 좀 어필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죠.
음,
음.
그래서 좀 급작스러운 결정을 내리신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필리버스터 얘기를 좀 하고 싶었는데요.
음. 네.
이게 진짜 민주당의 항상 반복되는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가 이번에도 발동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저는 아직도 기억해요. 박근혜 정부 당시에 그때도 민주당이 뭐 테러 방지법 이런 거 하면서 필리버스터를 엄청 했어요.
음,
근데 그분들은 그때 막 올라가가지고 시간 끌겠다고 막 법전 줄줄 읽고 막 이상한 거 많이 했단 말입니다.
아. 네.
근데 뭐 그게 필리버스터라는 것 자체가 어떤 의사를 합법적으로 방해하기 위한 거니까 그렇게 하는 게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그런데 본인들이 그렇게 해서 했으면 이제 본인들이 그걸 받아줄 차례잖아요.
그렇지.
네.
받아줘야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과거에 흔히 얘기하는 민주진보 인사들이 뭐 독재를 대항해가지고 민주주의 운동을 했고 이런 거는 사실 그냥 본인들이 독재하고 싶었던 거 아니야? 이렇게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음.
왜냐하면 그 당시에 필리버스터 같은 거 진행하면서 이게 뭐 국민들 앞에 우리가 뭐 의석수가 딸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걸 합법적으로 의사 진행을 방해하면서 국민들에게 이런 이슈가 있다는 걸 알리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 많이 미사여구를 붙여갖고 자기들 실컷 했어요. 좋다 이거예요. 그럼 이제 본인들이 집권을 했으면 그걸 받아줘야 되는데 받아주기는 그냥 마이크 꺼버리고, 아니 필리버스터에 마이크 꺼버리면 그게 무슨
음, 음,
<laughs> 그러니까요.
필리버스터입니까?
음,
그러니까 이런 지금 민주당의 횡포가 저는 계속 반복된다라고 봐요.
네. 네.
지금 이제 일주일 지났다고 워낙 사건이 많으니까 좀 얘기 쑥 들어갔지만 장경태 의원 사건도 있었지 않습니까?
아. 그쵸.
근데 이 장경태 의원 사건이 저는 보고 정말 너무너무 황당하고 너무너무 정말 역겨웠던 게 뭐냐면요.
음.
그 장경태 의원이 저는 기자회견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뭐 본인 입장 밝힐 수 있죠.
네.
근데 기자회견을 하면서 그 이제 여성분의 신상을 공개했어요. 직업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는지 공개했단 말이죠.
어.
근데 우리나라에서 그게 이제 2차 가해로 처벌을 합니다.
맞습니다.
신상이나 사생활을 공개하면.
음,
그런데 이 법안을 강화하는 법안을 낸 게 장경태 의원이에요.
장경태죠.
20년 6월에 본인이 이걸 강화하는 법안을 내놓고서
<laughs>
음,
본인이 그걸 어기고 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이게 민주당의 어떤 공통된 정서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이 사람들은 규칙을 지킬 생각이 없어요.
네.
본인들이 유리할 때만, 본인들이 필요할 때만 그 규칙과 법안과 도덕을 이야기하다가 자신들이 그것을 받아들여야 되는 입장이 되었을 때 이번
네.
음,
필리버스터다, 이번 장경태 사건처럼 안면 몰수를 하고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려라는 이야기를 아주 뻔뻔스럽게 합니다.
음, 음,
저는 이게 이재명 정권 내내 반복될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앞으로도 몇 번이고 반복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 장경태 의원을 포함해서 민주당 의원들의 얼굴을 보면 침이 좀 많이 있을 거예요.
네. <laughs> 진짜로.
자기 얼굴에 침을 많이.
그러니까 아니 뭐 누워서 침뱉기 아니 그때는 뭐 피해자의 눈물이 증거입니다.
<laughs> 응.
뭐 손 잡아주고 여자 막 난리 브루스를.
아,
어우, 뭐 끔찍하네 정말. 예.
우리 이제 대변인께서 이제 테러 방지법 그때 필리버스터 했을 때 이른바 지금 우원식 의장이 얘기하는 게 안건 관련돼서 얘기를 해야지 왜 안건 밖에 얘기를 하느냐 그런 식으로 아 이거는 국회 규칙을 지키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는데 보면 진짜 뭐 성경책도 읽고 헌법책도 읽고 노래도 하는 경우인데 강기정 노래도 했고 그다음에 추미애도 노래를 했고요.
네, 테러 난리 났었죠. 네, 노래했죠. 난리 났죠, 뭐.
2016년도에 테러 방지법 필리버스터 당시에 이렇게 안건 외에 이런 논란이 있을 때 그 당시에 민주당의 이석현 국회 부의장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떤 것이 의제 내이고 어떤 것이 의제 외인지 구체적으로 식별하는 규칙이나 법조항은 없다.
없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본인들이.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은 있는 것처럼. 아니 그래서 필리버스터를 하는데 맥락이 두괄식부터 시작해가지고 처음부터 강하게 얘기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 미괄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다가 어제 관련된 안건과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뭐 우원식 의장한테 숙제 검사 맡는 겁니까? 미리 내 생각을 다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필리버스터는 최소한의 어떻게 보면 소수 야당한테 주어지는 공간이거든요.
그렇죠.
목소리인데 그것마저도 본인들이 쥐락펴락하고 그거를 규정을 하겠다는 거니까 이거는 진짜 제가 이제 민주당을 출입해서 그러는데 이분들이 야당일 때 비판했던 대목과 본인들이 권력을 가졌을 때 정반대로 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민주라는 것은 일종의 이제 브랜드, 액세서리고 본인들은 이제 이미 기득권화돼 있거든요. 더 이상 이제 옛날에 그 시절에 이런 걸 광을 팔아서 현혹시키는 건 더 이상 먹히지 않는데 저는 이제 조국과 문재인과 이재명을 통해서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이제 문 대변인 같은 분들이 내년 지방선거에 나오면 확실하게 민주당의 표를 가져올 거다.
아,
국민의 힘의 표 말고요. <laughs>
<laughs> 아, 그, 아유, 뭐, 아,
<laughs> 저희 다 가져와야 되는 입장이긴 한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니 제가 볼 때는 큰 승리를 위해서 그리고 지금 제도와 시스템을 망가뜨리고 있는 그 민주당 이거 제동을 걸어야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 뜻에 같이 하는 분들과 함께 해야죠. 네.
그러니까 아니 근데 딱 말이 맞아요. 그 자기네들이 하면은 맞는데 너희가 하면 안 돼.
음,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거 기사에도 나와 있어요.
음,
나경원 의원이 이번에 필리버스터 중단됐잖아요. 의장에 의해서
음,
네.
전례를 찾아보니까 1964년에 김대중 전 대통령의 필리버스터가 의장에 의해서 제지를 당했습니다.
맞아요.
자기네들 진영의 사람이 수장격인 사람이 제지를 당했던 건데 그걸 자기네들이 이렇게 하고 있어.
예, 음,
이땐 자기네들 얼마나 탄압됐고 뭐 이걸 얼마나 울고 먹었을 거야 이거를. 근데 자기네들이 지금 똑같이 하고 있다. 뭐 이런 참.
저는 이제 이 민주당이라고 하는 민주당을 포함한 이 민주진보 세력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게 뭐냐면 본인들이 지금 엄청난 기득권이고 엄청난 권력자들이에요.
음.
<laughs> 그런데 항상 이 사람들 머릿속에선 본인들이 뭔가 탄압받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탄압받고 야당이고, 예.
피해자 코스프레를 잘하지.
그러니까 우리가 약자니까 우리는 뭔가 좀 더 비상식적인 행동을 해도 니네가 이해해줘야 되고 뭔가 좀 더 특가적인 일을 해도 비상대권을 사용해도 이해해줘야 돼. 이런 루트로 자꾸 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에 자꾸 내란 내란 타령하는 것도 아니 뭐 내란이라고 칩시다. 쿠데타가 내란 그 저기 쿠데타라고 치고 내란이라고 치자고요. 걔네들이 말이 맞다고 쳐줘도 지금 이거는 어쨌든 그 주도했던 사람들은 다 구속되어 있고 수사받고 있고 진압된 상황이란 말이죠.
그렇죠.
그런데 왜 자꾸 얘네들은 내란 내란 끌고 가냐면요. 우리가 도둑이 집에 들어왔어요. 그럼 경찰이 이 도둑을 잡기 위해서 그냥 문 따고 들어와야 될 수도 있어요. 허락 없이. 도둑을 잡아야 되니까. 비상시에는 비상적인 권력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이제 그 도둑 이제 붙잡아가지고 경찰서에 가가지고 갇혀놓고 구속시켜놓고 수사를 하고 있는 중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얘가 계속 경찰이 우리 집에 비번도 안 누르고 들어와. 아직 도둑이 안 잡혔습니다. 잡혀 있는데 그러면서 본인들의 어떤 비상식적인 대권을 계속 사용하고 싶은 겁니다.
<laughs> 예.
그게 저는 이번에 시도했던 내란 전담 재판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렇죠.
실제로 이게 우리나라 법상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음.
우리가 어떤 형법의 재판이라는 것에 있어가지고 재판관이 누가 맡느냐를 일부러 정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그 재판의 중립성을 보장하기 위해서잖아요. 근데 어떤 특수한 사건을 재판하기 위해서 특수한 인사들을 뽑아갖고 특수한 재판부를 구성하겠다? 이게 위헌이고 이게 내란이죠. 이게 사법 쿠데타죠. 사법 쿠데타. 근데 본인들은 이런 비상식적인 일을 계속하면서 정작 상대방에게 항상 그 책임을 물고 본인들은 피해자 코스프레하는 모습, 이런 모습이 저는 앞으로 임기 내내 반복될 거 생각하니까 정말 눈앞이 깜깜합니다.
속이 막 메스껍고 막 아우 막 이거
깜깜합니다. 정말.
그러니까 이게 보면 저들의 이 민낯을 입국열차에서 까발려줘야 되는데 이겁니다.
깜깜. 예. 제대로.
그러니까 저는 이제 진보라는 표현을 잘 안 쓰거든요.
예.
좌빠, 좌빠, 저쪽이라고 그냥 저는 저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쪽 애들이 쓰는 방식이 이른바 피해자 코스프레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근데 한편으로는 이해갑니다.
좌파. 예. 듣짝. 예.
왜냐? 피고인이 대통령이 됐잖아요.
아, 그죠.
그러니까 원래 그런 사람들인데 쟤네는 원래 저런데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지은 죄가 많기 때문에 이것을 뭔가 물타기하고 가리고 아예 재판이 중지를 넘어서 재판을 삭제하기 위해서 하는 짓거리들이 제가 볼 때는 보이는 거예요.
네.
그게 무섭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권한을 많이 가졌을 때 견제 세력이 좀 힘 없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힘을 더 내야겠지만 개혁신당과 그 과정에서 조금 여의치 않을 때 자제나 절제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거든요. 그걸 우리가 이제 야망과 폭력이라고 쓰는데 그런 부분이 있고 저도 이제 내란 전담 재판부 관련해서 자꾸 위헌적 요소가 있는데 뭐 최소화한다잖아요. 아니 걸레를 많이 세게 빨아도 열심히 빨아도 행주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걸레는 걸레입니다.
맞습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 관련해서는 위헌은 위헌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재명이 장난을 치고 있어요. 뭐냐면 위헌적 요소를 좀 줄이기 위해서 항소심부터 적용하겠다. 그리고 조금 이제 추천 인사를 법무부 장관에서 좀 바꿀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내란 소지가 좀 줄어들었다고 해서 강행을 할 텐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나쁜 놈들 <laughs> 걸레는 걸레다 이거야.
그러니까 아니 내란 재판부는 맞아요. 이게 가부의 문제지 자꾸 척도의 문제로 가져가려고 하니까 이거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입국열차에서 잘 씹어드려야 돼.
Yes냐 no냐. 조져버려야죠.
<laughs>
아니 내란 전담 재판부 얘기 나온 김에 재판부 이야기를 좀 해볼까 싶은데 잠깐만요. 들어오신 분들이 너무 또 계속 칭찬 일색이셔가지고 아이고 우리 또 뭐 오늘은 뭐 잘생겼다 뭐 이런 얘기밖에 아니 좀 이재명이 어떻고 그러니까 이재명이 어떻고 재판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니 내용에 집중해달라고.
이런 댓글을 좀 달아주셔야 되는데 오늘은 뭐 아유 뭐 잘생겼다 잘생겼다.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월요일 날 김종혁 선배랑 아주 치열하게 붙어가지고 그때 댓글이 난리가 났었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laughs> 예. 아 그쵸. 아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아 그때 아주 그냥 확 제가 보고 있는데도 휴대폰이 뜨거워지더라고 댓글이.
그래요.
아 근데 아무튼 오늘 또 김기흥님 국힘 우파의 브레인답게 설명도 편하게 해주신 늘 감사드려요 하고 문성호 짝짝짝 좋아요 잘생겼다.
아, 감사합니다.
네, 두 분 다 짝짝짝 좋아요 감사합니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네. 아무튼 그렇고 하나 또 알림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그 노래 부르는 막 강기정 전 그 지금 시장이랑 그리고 추미애 의원 막 노래 부르는 영상 있는데 저희 입국열차 쇼츠에 들어가시면 이제 곧 병원에 가셔야 될 것 같이 굉장히 상태 안 좋으신 분 쇼츠 하나 만들어 뒀으니까 한 번씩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